할렐루야. 여호수아 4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4장에서는 요단강을 건널 때에 일어났던 일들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데 여호와의 궤를 맨 백성들이 레위의 제사장들이 그 물을 밟을 때에 그 발바닥으로 밟는 동시에 그 물이 멈춰섰다. 이제 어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멈춰섰는데 거기에 가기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명해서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뽑고 그 사람들이 큰 돌을 준비해서 하나씩 들고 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요단을 건넌 뒤에 그 돌들을 쌓아두었습니다. 그 쌓아둔 이유는 돌이 한 곳에 12개가 모여 있으면 그것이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니까 그 후대에 기념이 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 이 돌들을 기념해둔다, 머물러 둔다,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셨다. 그것을 왜 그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표시해 두느냐? 그 이스라엘 백성으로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 지금 물이 끊어졌죠. 물은 끊어졌는데 백성들은 건넜습니다. 믿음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것으로 기념을 하고 하나님 하셨음을 인정하는 그 사실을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대들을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하고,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믿었던 그 첫 신앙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 돌들을 굳건히 세워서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내가 원래 좋아하던 것들을 돌처럼 바위처럼 내 안에 두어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은 뽑아내고 주를 향한 믿음은 흔들리지 않도록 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 14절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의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했습니다. 예, 여호수아를 두려워하고 그를 순종하는데 누가 그렇게 하시냐? 하나님께서 하셨다. 여호와께서 크게 하심에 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크게 하는 게 아니다. 예, 자만이 왜 문제냐? 교만이 왜 문제냐? 스스로 높아지니까 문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셔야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 참 너 잘한다, 너 대단하다, 그런 칭찬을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 인정하신다는 말은 이미 우리가 가진 그런 칭찬을 받게 되는 재주와 능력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영광이 누구에게로 가야 합니까? 하나님께로 가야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높이셨고 우리를 이렇게 있게 하셨음을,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나의 어떠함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 돌을 두고 이 믿음의 돌을 두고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스스로 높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내가 이렇게 됐다, 내가 이만하다, 내가 이만큼 했다, 대단하지 않냐, 그런 착각들을 하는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인간이 왜 스스로 그렇게 교만하는지. 우리 스스로 교만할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하나님께서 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그런 자의 자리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나눌 말씀은 18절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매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 여전히 언덕에 넘쳤더라 했습니다. 예, 요단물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몸에 거두는 시기가 되어서 요단물이 넘치는데 얼마나 넘치냐? 언덕 위에까지 넘친다. 언덕은 높지요. 예, 높은 언덕 위에까지 넘칠 만큼 물이 많이 흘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물이 말라서 걷는 것이 아니고 많은 상태였는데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고, 그들이 그 발바닥으로 밟았을 때에 멈췄고, 그들이 그 언약궤를 맨 발바닥이 다시 육지에 밟았을 때에 그 물이 다시 흘러가게 하셨다. 이게 은혜입니다. 교회는 뭘 해야 되느냐? 교회는 물이 흘러가게도 하고 끊어지게도 하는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냐면, 너는 반석이다. 너는 게바다. 너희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감히 침노치 못할 것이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 것이다. 풀릴 것이다. 우리가 매고 묶는 것, 매고 푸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다라는 거죠.
뭘 매느냐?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복음을 흘려보내는 일을 내가 묶고 끊어진 것을 다시 묶고 연결하고 그것을 푸는 일을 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조금 뭐 좋은 일하고 착한 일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들면 끊어내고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고, 교회는 이 복음이 흘러가게 하는 일에 발을 디디고 그 걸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 복음이 흘러가고 그들에게 생명을 공급하고 끊어지고 흘러가고 끊어지고 흘러가고 이렇게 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밟는 곳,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밟는 곳, 우리가 서 있는 곳, 우리가 발바닥으로 걸어가는 모든 곳들이 지금까지 몰랐으면 어쩔 수 없지만 이제부터는 우리가 복음의 걸음이다. 내가 가는 곳마다 끊어진 곳들을 묶고 악한 것들을 끊어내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뭐가 그리 바쁜지 세상의 일들을 자꾸 연결하고 다툼을 자꾸 연결하고 시기와 질투를 자꾸 연결하고, 그것은 어제 뭐라고 했습니까? 그것은 세상적인 것이고 이 땅의 것이고 마귀의 것이고 악한 것들을, 그런 것들을 자꾸 묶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끊어내고 믿음으로 복음의 일들을 흘려보내는, 그 복음을 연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연결하고 믿지 않는 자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고 그것을 연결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다라는 겁니다. 늘 이것을 기억하고 복음으로 연결하고 악한 것들을 끊어내는 이 거룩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24절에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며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했습니다. 결국의 목적이 뭐냐? 모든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단을 건너는 것도, 그 요단물이 끊어지게 하신 것도, 거기에 돌을 갖다 놓게 하신 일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는 일도, 출애굽하시게 하는 일도, 요단 그 홍해를 건너게 하는 일도 여호와를 알게 하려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려 합니다. 여호와 이름을 영화롭게 하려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흘려보내는 것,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들을 연결하는 것, 또 악한 것들을 끊어내는 것 우리가 물론 해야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이 어떻게 되냐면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하고 나서 자기 영광을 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시작했다가 벨리알로 망하는 겁니다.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자기 명성으로 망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시작했으면 끝까지 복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으로 마쳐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에 언젠가 세월이 흘러가고 정리를 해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때로는 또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 시작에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나의 이름을 위한 것인가, 나의 명예를 위한 것인가, 나의 자존심을 위한 것인가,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건너게 하셨고 복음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셔서 연결하게도 하시고 끊어지게도 하시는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근데 이것을 마칠 때 복음으로 시작했던 사람들이 자기 영광으로 취하다가 망하고 변질되고 뒤로 물러가고 악하게 바뀌어버리는 수많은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하는 일, 이 첫째된 목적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이 소명을 따라서 각자의 삶 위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